어디로든 훌쩍 떠나고 싶은 이 가을. 저희와 함께 깊은 자연 속으로 친환경 여행 떠나보시면 어떨까요? 가슴 벅차게 아름다운 무주의 가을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환경에 진심인 무주 캠프데이 편. 이번에 무주 여행을 함께할 차는 기아의 친환경 전기차 니로 EV예요. 아쉽게도 다경 언니는 급한 일정 때문에 이번 여행에 함께하지 못했는데요. 다경 언니와 함께 환경 모임에서 활동하고 있는 제가 1일 게스트로 합류하게 됐습니다. 평소 너무 좋아하는 소룡 언니와 떠나는 여행이라 정말 기대가 됐어요. 맑은 공기와 깊은 산세로 유명한 무주. 저희는 기아의 친환경 캠핑 행사 캠프데이가 열리는 무주의 해밀 캠핑장에 초대를 받아 이번 여행을 계획하게 됐는데요. 캠핑장을 중심으로 무주의 가을과 아름다운 자연을 실컷 담아올 생각입니다. 캠핑장에 가기 전 무주에서 친환경적인 공예 체험을 할 수 있는 곳이 있다고 해서 찾아가 봤는데요. 바로 무주군에서 조성한 무주 전통공예 테마파크에 자리 잡고 있는 도예공방 다현재입니다. 다현재는 도예가 박선율 작가님의 작업실 겸 체험공방인데요. 흙, 나무 등을 소재로 다양한 도자기 작품을 만들어 볼 수 있어서 많은 분들이 도예 체험을 하러 오신다고 해요. 자연을 빚어 만든 작품들이 하나하나 너무 예뻐서 눈을 뗄 수가 없더라고요. 이것 봐봐.
너무 귀엽다.
완전 그지?
제가 나눠드린 흙을 보면 여기 모서리가 있어요. 이 모서리를 손바닥으로 쳐서 없애주세요.
요리하는 것 같아.
<laughs> 약간 제빵 하는 느낌?
아, 잘하셨는데요. 마무리도 꼼꼼하게 잘 됐고.
네.
네.
오, 잘했는데.
언니도 잘했는데? 이렇게 만든 도자기는 가마에서 굽고 말리는 데만 3주의 시간이 필요하다고 해요. 도자기는 인내의 예술이라는 말이 딱 맞는 것 같아요. 그래도 빈손으로 가긴 아쉬워서 캠핑장에서 일회용 컵 대신 사용할 예쁜 나무 손잡이 컵을 구매해 가기로 했습니다.
차 한잔.
노랗게 빨갛게 무르익어가는 무주의 가을. 드디어 기아의 캠프데이 행사가 열리는 해밀 캠핑장에 도착했습니다.
너무 좋다. 도착! 되게 잘 해놨다, 여기. 여기 봐. 구경하러 가볼까?
무주의 한적한 시골 어귀에 자리한 해밀 캠핑장은 폐교를 리모델링해 자연 친화적으로 꾸민 친환경 캠핑장인데요. 기아의 전기차 고객과 동반 가족을 캠핑장으로 초대해 친환경 활동과 캠핑을 즐기는 캠프데이 행사가 한창이었어요.
가을이야, 가을. 가을, 가을. 대박. 세빈아, 이거 봐.
그게 뭐야?
여기서 주신 밀키트야.
아, 진짜?
엄청 많지?
맛있겠다.
그지? 맛있겠지?
어.
와, 여기 버너도 있고 다 준비돼 있네.
오. 예쁘게 텐트를 꾸미고 나니 짜잔! 우리의 멋진 베이스 캠프가 완성됐습니다. 자리도 잡았겠다. 이제 본격적으로 돌아다녀 볼까요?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캠핑장 곳곳에 볼거리가 아주 많더라고요.
여기도 음료.
이곳은 기아 전기차에 V2L 콘센트를 연결해 운영되는 스낵바 존인데요.
감사합니다. 엄청 크다.
감사합니다. 전기차의 전력만으로 이 모든 것들이 작동된다는 게 너무 신기했어요.
대박, 짱 커.
기아의 전기차들이 모여있는 EV 전시존도 구경했는데요.
이 색깔 되게 예쁘다. 타보자.
그러게. 새로 나온 EV6 GT 모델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캬, 저도 언젠가는 꼭 몰아보고 싶었어요.
뒤에도 볼까? 되게 예쁘다. 와.
언니, 나 이거 저번에 강원도 여행에서 봤는데.
맞아. 이거 되게 잘 썼었는데.
이 외에도 기아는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해 다양한 친환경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었는데요.
이런 거 지갑도 있고. 크다.
많은 분들이 동참해서 환경을 위한 선한 영향력을 널리 널리 전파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는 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플로깅 세트 받으러 왔어요. 그런 의미에서 저희도 가만히 있을 수 없겠죠?
감사합니다.
이번 캠프데이 행사의 하이라이트인 플로깅 캠페인에 동참했습니다.
쓰레기가 별로 없는데?
캠핑장 주변 마을을 돌면서 플로깅을 했는데요. 무주가 워낙 깨끗해서 쓰레기가 정말 없더라고요. 플로깅을 마치고 돌아오니 기아에서 멋진 선물을 주시더라고요. EV6 GT의 퍼포먼스와 스포츠 브랜드 요넥스가 콜라보해 탄생한 친환경 스포츠웨어였는데요. 재활용 실을 이용한 친환경 염색 및 직조 방식으로 원단이 제작됐다고 해요. 가볍고 편해서 운동할 때 외에도 일상복으로 코디해도 예쁠 것 같아요.
내가 고기를 구워 먹게. 언니가 찌개를 맛있게 해줘.
캠핑의 묘미는 역시 바베큐. 맛있게 고기도 굽고 여러 가지 음식들로 한상 가득 차려봤는데요. 바쁘게 돌아다니느라 노곤해진 몸을 한 방에 충전해준 저녁이었어요.
아,
완전 맛있어.
오, 다행이다.
다 먹고 커피 한 잔 할까?
좋지.
그래. 따뜻하게.
추운데 너무 잘 됐다.
저녁도 든든히 먹었겠다. 커피 한 잔 안 할 수 없겠죠? 니로 EV에 태블릿 콘센트를 연결한 뒤 영화 보며 커피 타임! 맑은 공기, 맛있는 음식, 좋은 사람과 함께한 무주의 저녁은 더할 나위 없이 아름답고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다음날 아침, 깨끗한 무주의 공기를 가슴 한가득 담아가고 싶어 특별한 곳을 찾았는데요. 사계절 아름답기로 유명한 덕유산 자연휴양림이에요. 덕유산 자연휴양림이 특별한 이유 중 하나는 숲 해설사님의 설명을 들으면서 산책할 수 있다는 점인데요.
나무가 되게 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숲해설 들으러 왔어요.
아, 그러세요.
네.
아유, 반갑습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저는 여기 덕유산 자연휴양림에서 숲해설을 하고 있는 김순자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덕유산 독일 가문비나무 가는 길이라고 여기 쓰여 있죠?
네.
아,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네.
한번 가볼까요?
네.
네. <laughs>
해설사님을 따라 이야기를 들으며 이곳의 명물, 독일 가문비 나무숲을 둘러보기로 했어요.
가문비가 무슨 뜻이에요?
독일이나 그 노르웨이 북유럽 쪽으로 가면은 이 독일 가문비를 굉장히 많이 심어놨어요. 근데 그게 빽빽하게 심어지다 보니까 검게 보인대요. 그래서 검은 숲, 검은 숲 하다 가문비 숲이 되었대요. 독일 가문비는 원래 고향이 노르웨이예요. 그 영어로 표기돼 있는 거는 노르웨이 가문비라고 써 있는데 독일 가문비가 되었어요.
아, 영어로 노르웨이라고 써있네요.
예예예. 예예.
아.
한번 올려다 볼까요? 와. 그리고 여기 한번 읽어보실래요? 보이세요?
네.
네, 이렇게 숫자로 적혀 있는 대로 아파트가 한 12층 정도? 그 정도 돼요. 크게. 자, 이제 우리가 이 큰 나무를 봤으니, 자, 위에 정말 정상적인 부분에 가서 나무들이 얼마나 맑고 행복하게 웃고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네.
네.
<laughs> 가자.
맑은 공기에 맛깔난 해설을 곁들이며 숲길을 오르다
아름답죠?
네.
보니 어느새 독일 가문비 나무숲 막바지에 다다랐는데요. 가만히 서서 숨을 들이마시기만 해도 힐링되는 시간이었어요.
우리 숲해설사 선생님이세요.
어,
그런데 하모니카를 굉장히 잘 부르세요. 하모니카 한 곡 신청해 볼까요?
네.
부탁드립니다.
덕유산 휴양림에서 맑은 무주 공기를 가득 싣고 집으로 향하는 길. 무주에서의 마지막 드라이브를 즐겼는데요. 무주 드라이브 길은 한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길에 선정됐다고 해요. 정말 마주치는 모든 풍경이 한 폭의 그림 같았어요. 드라이브 길을 쭉 따라가다 만난 무주의 역사적인 명소, 바로 라제통문인데요.
여기가 신라랑 백제랑 이어지던 문인가 봐. 그래서 라제통문인가 봐.
옛날엔 그러면은 말 타고 다녔겠네.
그랬겠지? 우리는 니로 타고 가자.
그래.
<laughs>
<laughs>
역사와 자연이 고즈넉한 조화를 이루는 라제통문. 무주에 여행을 오신다면 꼭 이곳을 지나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어요. 무주의 가을이 여러분에게 보낸 초대장 잘 받으셨나요? 이 아름다운 계절이 다시 꽁꽁 숨어버리기 전에 사랑하는 이들과 무주에 오셔서 많은 추억 남기시길 바랄게요. 환경의 진심인 다음 이야기도 많이 기대해주세요.